우리 몸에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생기는 일. 마그네슘은 우리 몸의 중요한 무기질 중 하나이며 다양한 생리적 기능에 관여합니다. 마그네슘 부족은 다양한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일반적인 마그네슘 부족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. 근육 경련과 긴장. 마그네슘은 근육의 기능을 조절하고 긴장을 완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부족하면 근육 경련이나 긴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피로와 무기력. 마그네슘은 에너지 생성에 필요하므로 부족하면 피로와 무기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불면. 마그네슘은 신경계를 진정시키는 데 도움을 주며 부족할 경우 수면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. 불규칙한 심장박동. 마그네슘은 심장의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부족하면 불규칙한 심장박동이나 심부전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. 골다공증 위험 증가. 마그네슘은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부족할 경우 골다공증과 같은 골질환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증상이 있을 경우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검사를 받고 필요한 경우 마그네슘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러나 마그네슘 섭취에 관한 과도한 정보나 보충제 복용 전에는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